아이, 뭐가 분주하시네요. 뭐 만들고 계세요?
아이고, 친구가 갑자기 온다니까 요즘 비대면 상황이니까 집에서 조촐하게 집 음식 먹으려고요.
네. 네.
예.
어, 네.
이거 이런 냉동 음식은 이거 서서히 녹여야 되는데, 근데 갑자기 온다니까 이런 식으로 빨리 이제 어느 정도는 좀 맛있게 좀 해동시키려고 하고 있어요.
네. 음, 네. 아, <laughs> 그러시구나.
예, 예. 몇 가지를 해야 되는데
네.
뭐니 뭐니 해도 요리는 모양이라서 기본적 모양은 내야 됩니다.
네. <laughs> 기대하겠습니다.
네. 한번 지금은 어설퍼 보이지만은 한번 세팅되어 있는 걸 한번 보세요.
네. 냉장고도 뭐가 재료가 많네요.
아, 예.
어이구.
정돈하고 있는데, 이거는 진미짜장, 이건 이제 직접 짜장 만드는 용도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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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각종 소스고, 그 다음에 엄마가 담궈주신 각종 김치, 양념, 기타 등등등입니다.
<laughs> 네. 네. 네.
예.
<laughs>
<laughs>
아, 이건 생선이네요.
예, 예.
네.
굴비 구이입니다. 예, 항상 깨끗하게 이렇게 손질을 해서 이렇게 크기 좋게 만든 다음에 에어프라이기에다 넣고 규칙적으로 이렇게 넣으면은 바로 바로 맛있는 요리가 됩니다.
아, 네. 네. 음, 네. 네.
예.
아, 딱 네 마리 넣게 또 세팅해 두셨구나.
딱 4마리, 예, 예, 2마리씩.
네.
혼자 먹을 때는 1마리.
<laughs> 네.
스타트를 안 누릅니다. 왜 그러냐면 얘가 익는 시간이 있는데 요리는 항상 따뜻할 때 먹어야지 맛있으니까 이제 식사가 시작할 때쯤으로 이제 시간 세팅을 합니다.
네. 아, 아.
세팅을.
아니, 손님이 40분 만에 갑자기 온다 그러니까
아이고, 바빠.
<laughs> 그래도 바로 대응을 하시네요. <laughs>
그냥 기본적으로 항상 손님맞이를 간혹 또 좋아하고 하니까 이제 이런 경우가 간혹 있어요.
네. 네. 음,
그러면 있는 요리에서, 있는 식재료에서 즉시적으로 이렇게 만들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
네. 음,
그리고 이거를 좀 더 맛있게 하려면은 양파하고 쪽파를 좀 넣겠습니다.
네. 네.
이건 야채 신선도 유지를 위해서 항상 각각 준비를 했고,
어, 네. 재료마다 따로 소분을 해놓으셨네요.
그렇죠. 얘는 이제 전에 요리를 하다가 좀 쓰다가 남은 건데 이런 거 써도 됩니다.
네. 바지런만 이렇게 잘하시네요.
아저씨가 이 정도 하면은 잘하는 편이죠.
네.
이제 기본 세팅은 됐고요.
네.
자, 가장 중요한 거는 저는 이제 이 맛소금을 쓰고 있는데요.
네.
계란이 6개 들어갔지 않습니까?
네.
그러면 자, 한 번, 한 꼬짐, 두 꼬짐, 세 꼬짐, 네 꼬짐, 다섯, 여섯.
음, 음,
이게 딱 이 계란하고, 그런데 야채가 들어갔기 때문에 한 꼬짐 더.
네.
근데 여기에 또 뭐가 들어가죠? 이제 촉촉하게 먹어야 되니까 물이 들어갈 겁니다.
아,
계량하지는 않지만은 이제 이 정도 넣고, 물 양을 보니까 제 기준으로는 또 여기에다가 추가로 3꼬짐 정도.
음, 네. <laughs>
예, 이 정도 하면은 간이 이제 딱 맞을 것 같습니다.
네.
예. 아, 빠진 게 있네요. 누군가 서양 사람이 얘기했는데요.
네.
요리에 소금하고 후추만 들어가면은 모든 요리가 맛있다고 했어요.
아,
예. 저도 마찬가지예요. 소금 간을 잘 잡고 후추를 적당히 넣으면은 모든 요리는 맛이 삽니다.
네.
아, 다는 아니겠지만은 이 계란 요리는 우리보다 서양이 더 발달되어 있지 않습니까?
음, <laughs> 네.
그쪽 레시피를 좀 따르면은 훨씬 더 맛이 풍미가 있죠.
<laughs>
예. 또한 이것도 이제 전자레인지로 들어가서 이제 타임을 기다리는 거죠.
네.
항상 따뜻한 동시다발적으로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것도 지금 이제 가열을 시작하는 게 아니라 이제 손님이 도착할 즈음 전체가 똑같은 형태에서 따뜻한 요리가 될 수 있도록 좀 이따 이제 이게 돌리겠습니다.
네. <laughs> 네. 아, 네. 아, 알겠습니다.
예, 예.
아, 이거 직접 담그신 건가요, 이런 것들을?
예, 우리 농장에서 키웠던 토마토, 그 다음에 여주 이런 것들로 해가지고 너무나 계속 나니까 이거를 보관할 수가 없어서 김치로 담았습니다.
네. 네. 아, 네. 아, 맛있어 보입니다.
예, 예, 이거는 올 봄에 땄던 이게 오가피 새순입니다. 예, 냉동 보관했다가 급하게 이렇게 해서 이제 먹을 수 있는 아주 귀한 요리죠, 이런 거는.
아, 예. 아, 오가피 순도 먹는구나. 오가피 그 대만 먹는 게 아니라.
아유, 오가피 순은 이루 말할 수 없이 좋은 효능들도 있고 맛도 좋습니다.
네. 어, 예.
이거는 대단한 발견이에요.
<laughs>
오가피 순은. 오가피를 심었던 게 진짜 너무나 큰 행운입니다.
네. <laughs> 아우.
아무것도 모르고 엉겹결에 심었는데 <laughs> 이렇게 좋은 작물인지 몰랐습니다.
<laughs>
좀 습기가 나가니까 손님 오시기 전까지는 항상 습도 유지를 해야 되겠죠.
네. 아,
그래서 이제 해동이 됐으니까 신선도 유지를 위해서 냉장고로 들어갑니다.
네. 어, 아, 밑간을 해 두시는 거구나.
밑간 주고 이렇게 봅시다. 됐으면은 뒤집어서 그렇지. 이렇게 해서 이거를 약 하루 이상 숙성을 시켜주면은 훨씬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.
네.
급하지 않게 아닐 경우에는, 급한 손님 아닐 경우에는.
음. <laughs>
아이고, 자, 이제 대략 급하게 여기에다가 이제 계란탕하고 이제
음.
굴비하고만 올라가면 되겠어요.
어, 예. 님이. 네, 이제 뜨셔도 됩니다.
계란찜까지 해야 돼?
50대 자취남의 간단 레시피 요리라서 <laughs> 오실 때마다 이렇게 차려주시나요? 네.
간이 잘 됐습니다. 터지게 먹으니까 이게 이제 지글지글 올라오지. 아이고, 이 기름은 쪽쪽 밑으로 빠지고 양념은 그냥 그대로 남고.
어,
다 됐네.
네.
자, 이제 드시면 됩니다.
아유, 맛있어 보입니다.
예. 이게 이제 오늘의 장원한테 드릴 거예요.
<laughs> 오늘의 장원.
뭐니 뭐니 해도 이게 갈비이기 때문에 갈비는 뜯는 맛이 있어야 돼요.
네. 음, 네.
그래, 얘네들은 대충 구웠는데 얘는 좀 정성을 들였습니다. 참기름을 넣고.
음.
그래서 딱 잡고 잡고 여기서 오늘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 이걸 드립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예. 예, 뜯어보세요.
네, 잘 먹겠습니다.
예, 최고의 맛입니다. 원래 기본적으로 안 익었을 경우에 이걸 빼면 안 빠져요. 이게 이제 경직화가 좀 되고 그랬을 때 이렇게 밀어 넣어야지 이게 쏙쏙 잘 빠지거든.
음,
그러면 이제 지금 정도 이제 초벌구이가 됐으니까 이제 쏙쏙 빼가지고 이제 뺀 다음에 이제 얘를 이제 두루두루 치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익혀야 되고.